근데 이거를 무시하고 단순하게 좋은 소재 이렇게만 집착을 한다면 아마 도태되는 브랜드가 될 수 있어요. 이거를 명심해야 될 거예요. 단순하게 제품에 초점을 맞춘 브랜드는 모두 사라질 거다. 안녕하세요, 스티치입니다. 오늘은 패션 디자이너 분들한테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수많은 패션 디자이너들이, 그리고 패션 관련 학과를 나온 학생들이 오늘도 또 내일도 이번 주도 다음 주도 계속해서 수많은 브랜드들이 나오고 있고 런칭을 하고 있어요. 거기까지는 너무 좋은데 그 안에서 살아남는 브랜드들이 몇 개 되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그게 현실이다. 실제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많은 디자이너들이 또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나만의 옷을 이쁘게 만들면 잘 팔리겠지, 소재를 좋은 걸 쓰면 잘 팔리겠지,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기능성이 정말 좋으면 잘 팔리겠지, 봉제가 정말 좋으면 잘 팔리겠지. 현재 시대와는 사실 트렌드가 맞지 않다. 옛날에야 정말 좋은 소재를 쓰고 저렴하게 맞추는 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었다라고 하는데, 왜 그랬냐 가만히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지금처럼 온라인 기반으로 쇼핑을 하는 시대도 아니었고, 뭐 유튜브, 뭐 틱톡, 인스타그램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잖아요, 지금은. 근데 옛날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 입장, 즉 소비자들, 고객들 입장에서는 제품을 구매할 때 정보가 열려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구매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았다. 더 좋은 제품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더 원단이 좋은 거, 봉제가 좋은 거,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옛날에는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어때요? 어느 정도 수준이 다 상향 평준화가 됐어요. 누구나 쉽게 옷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고, 사실 열렸고, 동대문만 가더라도 원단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봉제 공장도 어떻죠? 사실 마음만 먹으면 어렵지 않게 봉제 공장을 구할 수가 있어요. 디자이너가 아니더라도 옷을 만들고 자신만의 디자인을 펼치는 이런 세상이 열린 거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네이버, 구글 조금만 검색해봐도 괜찮은 제품을 찾는 거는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죠. 리뷰를 볼 수도 있고요. 무신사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 순으로 또 찾아볼 수도 있겠고요. 단순하게 좋은 제품, 저렴한 제품을 찾는 건 이제 어렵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션 브랜드들 또는 디자이너들이 취하고 있는 전략은 뭐죠? 계속해서 좋은 소재, 좋은 봉제, 뭐 좋은 기능 아니에요. 우리보다 더 좋은 기능 갖고 있는 옷이 있고요. 우리보다 더 좋은 소재 쓰는 브랜드들이 많아요. 아크테릭스를 우리가 기능으로 이길 수 있어요? 못 이길 거예요. 다이소보다 우리가 더 저렴하게 티셔츠를 팔 수 있어요? 절대 못 이길 거란 말이에요. 시대가 바뀌었다. 이런 시대에서 소비자들은 어떤 소비를 하기 시작했느냐? 단순하게 기능적인 소비를 하기보다는 감성적인 소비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어떤 철학을 갖고 운영을 하는지, 이 브랜드가 도대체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는지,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이 브랜드의 세계는 내가 좋아하는 방향과 맞는지, 이러한 취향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브랜드를 소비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단순하게 기능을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아크테릭스 같은 경우는 기능을 가져가야죠. 왜냐면 그게 그들의 철학과 그들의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시대가 도래하면서 어, 당연하겠지만 브랜딩이란 영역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 어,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대부분 어떤 식으로 브랜딩을 해나가야 되고 이미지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다들 하는 시기예요. 디자이너들이라면. 이것도 안 하고 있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이 정도까지는 올라왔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냐? 그거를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기능적인 측면에서의 고객들의 소비, 두 번째로는 어, 취향을 타겟할 수 있는 브랜딩에 대한 소비, 세 번째는 어떠한 시대가 열릴 거냐라는 거를 미리 파악을 하고 브랜드를 그렇게 전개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이러한 브랜드들이 성장해 나가는 단계들을 좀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가장 브랜드를 잘 만들어 나가고 있는 브랜드를 한번 보면 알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애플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애플이 정말 성장했던 시기는 뭐죠? 기능적인 측면. 아이폰이 처음에 나왔을 때 어땠어요? 세상에 열광을 했죠. 핸드폰으로 인터넷을 할 수 있고, 핸드폰으로 엠피쓰리를 넣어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핸드폰의 터치가 되고, 세상을 바꾼 혁신을 불러왔던 제품이 아이폰이고, 그 아이폰이 지금의 애플로 만들었죠. 두 번째는 뭐예요? 애플을 제외한 삼성, 모토로라도 마찬가지였고 엘지, 어느 정도 스마트폰의 세대에 따라와서 기능을 다 따라잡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아이폰이 전 세계적으로 점유율이 일 위를 할 수 있는 이유, 아이폰이 만들고 있는 그 세계관, 창의력이 있는 사람들, 정말 세상을 바꾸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제품들, 기기들, 맥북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들을 소비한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기능적인 소비가 아니라. 그렇게 넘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애플이 하고 있는 건 뭐예요? 핸드폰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본인들이 얘기하지 않잖아요. 본인들의 세계관에 맞는 제품들을 내놓기 시작했어요. 헤드셋을 내놓기 시작했고 브이알 기기를 내놓기 시작했어요. 한때는 말이 있었던 애플 카도 마찬가지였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어떠한 물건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열광하는 사람들을 위한 제품들, 그 안에서의 카테고리가 점점 넓어지고 있다. 이걸 통해서 제가 느끼는 거는 단순하게 패션 브랜드가 패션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앞으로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냥 하나의 브랜드로서 인식을 하고 주력되는 제품이 옷일 뿐이지, 그 밖에 이 세계관에 맞는, 그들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제품들을 제안하기 시작해야 된다라는 게 앞으로의 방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데우스 한번 볼까요? 데우스는 어때요? 옷을 판매하고 패션 브랜드로 인식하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는 어떻죠? 어, 모터사이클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브랜드예요. 그리고 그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게 옷일 수도 있고 매장에서도 뭐 다양한 뭐 식사가 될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앞으로 디자이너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단순하게 디자인, 좋은 소재, 이거는 너무 일차원적인 얘기고 되게 옛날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브랜드의 영역이다. 이 고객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제품들을 제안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해야지만 되는 브랜드들이 살아남을 거다. 기능적인 소비, 감성적인 소비, 그 다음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소비, 그게 이제 그 다음 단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제품으로서 승부할 수 있는 브랜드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단순하게 제품에 초점을 맞춘 브랜드는 모두 사라질 거다.